광주 유대회의 주인공들은 누구보다 대학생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우리 지역 대학생들도 인터넷 방송과 문화행사 등 다양한 활동 등으로 유대회 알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. 이한글 기자입니다.
다이빙 경기가 열리고 있는 남부대 국제수영장입니다. 호남대 학생들이 다이빙에서 은메달을 딴 김남희 선수를 인터뷰합니다. 유니버시아드 대회 사상 첫 인터넷 방송국 유니브로의 대학생 기자들입니다.
같은 대학생이다 보니까 평소에 어떤 연예인을 좋아하는지 뭐 그런 그 사소한 그 질문으로서 좀 더 선수들이 친근하게 인터뷰할 수 있도록.
유니브로에서 활동하는 대학생 60여 명 가운데 절반이 광주 지역 대학생들입니다. 대학생 특유의 참신함으로 영상을 만들어 인터넷으로 유대회 알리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.
좀 재밌게 웃어 넘길 수 있고 좀 대학생만의 기발하고 참신한 아이디어를 담고 있는데 그런 영상들을 이제 외국인이나 주변 친구들이 보고 아, 재밌다.
광주 금남로에서 열리는 세계 청년축제에서도 활약이 돋보입니다. 공연과 스포츠 체험 등 이 축제를 기획하는 사람들 또한 대부분 광주 지역 대학생들입니다.
세계 각지 대학생들이나 아니면 전국적으로 몰려드는 학생들이 이 축제에 와서 더 많은 것을 즐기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
지역 대학생들의 활약으로 유대회가 진정한 대학생들의 축제의 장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한글입니다.
영화.